어? 이거 아이스티네? 나 시켰는데.
아, 뭐야. 바꿔달라 해.
아니야, 괜찮아. 알바생 바빠 보이시는데 그냥 마실래.
나였으면 가만 안 있는다. 에휴, 진짜 너무 착하다니까.
착한 게 아니라 그냥 아무렇지 않은 건데.
넌 진짜 착한 것 같아. 평소에 화내는 걸 한번 본 적 없다니까.
나 안 착한데.
아, 얘 피드는 왜 맨날 뜨는 거야?
누구?
우리 반 반장. 얘 진짜 싫지 않아?
반장? 반장이 왜?
얘 존나 재수없다니까. 아니 맨날 우리 보고 조용히 하라면서 지는 존나 시끄럽게 떠들어. 반장이라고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거 난 별로야.
음, 그렇구나.
넌 뭐 쌓인 거 없어? 우리 반 애들 얘 진짜 싫어하는데. 말해봐. 내가 비밀 지켜줄게.
난 반장이랑 안 친해서 쌓인 거 없는데.
에이, 안 친해도 막 그런 거 있잖아. 느껴지는 성격 이런 거.
음, 반장이라 힘들겠다. 뭐 이런 거?
에휴, 됐다. 너 원래 뒷담 같은 거 잘 안 까지?
나 웬만하면 애들 다 좋던데.
아, 맞다. 나 어제 길 가다가 너네 오빠 봤다? 근데 너네 오빠 볼수록 그거 닮은 것 같아. 아, 뭐였더라?
걔가? 걔가 뭐 닮은 사람 있어?
아, 사람이 아니라 캐릭터였는데 뭐였더라? 아, 탐켄치!
탐켄치? 그거 그냥 괴물 아니야?
<laughs> 나 진짜 롤 할 때마다 너네 오빠 생각난다니까?
그런가? 내 눈엔 탐켄치가 훨씬 잘생겼는데.
너네 오빠한텐 비밀이다 진짜.
아, 당연하지.
아, 진짜 웃기네. 안 돼, 너네 오빠 너랑도 좀 닮은 것 같아. 둘이 같이 서 있으면 누가 봐도 남매 같은 그런 게 있어.
뭐라고?
어? 아, 아니 내 말은 너가 탐켄치랑 닮았다는 게 아니라 너네 오빠랑 너랑 닮...
그만하라고.
어?
그런 선 넘는 말 친구 사이에도 하는 거 아닌 것 같아.
어, 미안 미안. 너 오빠랑 하나도 안 닮았어.
아, 그치. 장난이지. 아, 깜짝 놀랬잖아.
아, 뭐야. 야, 괜찮아?
어, 괜찮아. 고마워.
저 사람 뭐야? 사과도 안 하고 가네.
아, 됐어. 그냥 또 저런 사람도 있나 보지.
저기요!
네? 저요?
그쪽이 치고 가서 얘 음료 쏟았잖아요.
근데요?
아니, 사과라도 하셔야죠.
아, 네. 죄송합니다.
어, 아니에요. 괜찮아요.
와, 무슨 사과를 저렇게 해. 싸가지 마.
괜찮아. 화내줘서 고마워.
너 방금 뭐라 했어? 내 욕했지?
아, 아, 아니요.
너 무슨 학교야? 생긴 것도 못생긴 게 아까부터 졸라 시비 거네.
네?
교복 보니까 삼, 사중이네. 나 니네 학교 삼 학년이랑 졸라 친하거든? 너네 이름 뭐야?
죄송합니다.
사람 봐가면서 까불어. 생긴 것도 찌질한데 뭐 믿고 나대냐?
야,
뭐?
네가 뭔데 내 친구한테 지랄이야.
어, 아니, 난...
네가 먼저 와서 나 치고 사과도 안 해놓고 뭘 잘했다고 난리야. 뭐? 우리 학교 삼 학년? 언니들이랑 친하면 내가 쫄아야 되니?
아니, 씨. 야!
너 언니들이랑 친한 것도 구라 아니야? 너 몇 살이니? 기본적인 예의랑 개념 반 말아먹은 거 보니까 딱 봐도 나보다 어릴 것 같은데.
내 나이 알면 뭐하게, 요! 저, 저 사람이 제 욕하는 건 줄 알고 온 건데 잘못 들은 것 같네요. 그럼 좀 바빠서 이만.
뭐해? 내 친구한테 사과하고 가야지.
네?
사과하고 가라고.
네. 죄송합니다.
와, 너 개멋있다.